카운터 그 아가씨한테 세수썰에 어디에 있나 물어보니까 모르잖아요.
어, 어.
세수썰에 어디가 있나고요. 세수썰에 하니까 세수썰에가 뭐예요, 뭐예요. 아, 어머니요. 아, 이거 어떻게 부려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아이고 고생했겠다고 엄마 저 고생했겠다고 잘 왔다고.
그래요.
엄마 난 그거야말로 친정집에 가실 때만 두더볼 수 있는 그 소리지.
음, 음,
한국에는 자기 업종이면 수산물이라면 수산물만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북한에는 뭐가 있냐면은 밀가루만 가지고 오면은 밀가루를 튀기려면 뭐 있어야 되나?
음,
기름이 있어야 되잖아.
기름, 그라지.
그러면 또 밀가루, 기름, 식자재면 소금도 있어야 되잖아.
응, 그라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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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나가지고 장사 업종이 다 늘어난 거지.
응, 응.
이렇게.
아, 세트로 파니까.
그러니까 세트로 팔아야 돼 하고 이제 봐봐요.
어, 응,
내가 사 먹는 사람이란 말이야. 나는 밀가루, 설탕, 기름만 팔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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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은정 씨는 다 체계로 다 팔아. 그럼 사 먹는 사람이 다 있는 집에 가는 거야. 그럼 그 집에 가서 다 담고 한 번 계산하고 끝이야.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잘해. 식자재 재료다 하면은 그 업종에 또 다 해야 되거든.
응,
그러니까 이게 점점 점점 업종이 늘어난 거고 또 조미료가 또 조미료를 또 도매하니까 조미료도 또 한국 조미료, 북한 조미료, 중국 조미료 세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응, 응, 어, 응, 어. 한국 조미료도 들어와?
응, 응. 아래 동네 거 있어요. 이렇게 팔았어.
엄마나 아랫동네 거는 어떻게 생겼을 때?
있어요. 응. <laughs> 아래 동네 거는 이게 미원 다시다 카레, 오뚜기 카레.
어떤 점이래요? 응. 엄마, 오뚜기가 들어가?
그다음에 응, 오뚜기 카레 들어와요. 그리고 개성공단 운영이 될 때는 그게 대대적으로 들어왔는데 그다음에 그게 막히다 나니까 삼국을 통해서 들어와요.
응, 응. 아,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졌어요. 그때보다는. 아이고, 아이고, 그건 나상 먹어봤지.
세상에. 어, 먹어봤어?
팔면서 그것도 뭐 먹어보게.
아, 나 갑자기, 까만 거, 새까만 거.
짜파게티에 먹는 거고 까만 거 그것도 들어와요.
그건 어떤 사람들이 사 먹어?
짜 색깔이.
한국 게 제일 비싸요? 어디 게 제일 비싸?
한국 게 제일 비싸요. 하고 한국 걸 제일 많이 선호하고 사람들이.
응. 선호하는데 이유가 있겠죠? 맛있나?
맛있고 조금 뭐라 그럴까 견고하고.
응. 어, 한국에서 오뚜기는 또 일러주죠. 이 광고 아니에요?
맛있고 견고하니까 그다음에 안 들어오는 게 없어요.
응, 응,
이불, 그릇, 그 양말, 하다못해 전기 제품 요 멋까지 들어와요.
응. 한국 거? 어, 그래요.
다 들어와요. 싹 100% 다 들어와요.
어. 그러니까 조금 살게끔 시장 경제만 바꿔놓으면 북한이 금방 일어나겠네. 그지, 언니?
맞죠? 맞아요.
마, 나 진짜 너무 악나라다, 저놈 새끼들.
근데 그거를 왜 안 하는지.
그 체제 자기 독재 무너질까봐 그 지랄이지.
근데 그거 무너질까 봐 고지랄이고 저 상태에
응. 이제 김주애가 또 4대 독재한대.
저 상태에 문을 열어놓으면 한 사람도 남아있을 사람 없으니까 개혁개방을 또 못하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요. 식료품 장사를 했으니까 어떻게 여기 와서 마트를 가보고 어떤 기분이 들었어? 마트 가보니까 여긴 도둑이 없잖요?
아유, 아, 그러니까요. 도둑이 없으니까 신기해요. 나는 문도 강건장치 하고 뭐하고 뭐하고 했는데, 아, 처음 마트를 갔는데 사람들이 투투투투 다 짚는 거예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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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다 도둑놈처럼 보이는 거야, 처음에는.
<laughs> 어.
왜 저럴까 했는데 턱 하더니 계산대에서 또 계산해서 또 나가는 거야.
어, 어.
그게 시스템이 너무 신기하더라고. 근데 지금은 신기하다고 했죠.
편리하지. 응.
처음에는 몰랐죠.
음.
저건 뭐 도적놈인지 뭔지 모르고 제 강주를 집 받았어요.
어. <laughs>
자, 이제부터 웃긴 소리를 할게요.
어.
서래가 있어야 돼. 세수하려면 북한에서는 세수서래를 잘 살아도 세수서래도 서래를 넣고 세수를 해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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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로 김정은이 그 축군자만 이런 시스템이에요.
어. 어. 어, 수돗물 나오고. 응.
수돗물 나오고 수돗물 싱크대 있고 그다음에 뭐야 화장실에 가면 이게 물 틀면 우리 세수대가 있잖아요.
싱크대. 어. 응.
차려 있잖아.
응, 응, 응.
그거는 김정은이 축군자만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미친.
그렇게 하고 잘 사는 사람들은 그거를 시스템을 열라 해도 없는 건 아니에요.
응. 음. 응. 응, 응.
열라고 해도 전기가 안 돌아가니까 안 맞아요, 생활에.
응. 응, 응, 응.
해서 세수서래로 세수를 해요. 하는데 집을 받았어.
어.
아, 씻어야 되잖아 이거.
어, 어.
세수서래가 없잖아요.
어, 어.
그래서 길을 하나요? 뭘 하나요?
어.
물어보고 물어보고 또 물어봐서 갔어요.
어. 어, 어.
갔는데 어디가 어딘지 모르니까 사야 되는데 어디가 어딘지 몰라서 한참 돌아다니고 구경하다 구경하다 세수서래 살아왔지 하고 갔어요.
어, 세상에. 어. 어. 어.
마트 가서 그 판매원이 있잖아.
어, 어, 어.
그 카운터 그 아가씨한테 세수서래 어디에 있나 물어보니까 모르잖아요.
카운터. 어. 어.
모르잖아요. 이 속은 부글부글 끓는데 세수서래 어디가 있나고요. 세수서래 하니까 세수서래가 뭐예요? 뭐예요? 아니 세수서래요. 세수서래가 뭐예요? 아니 세수하는 거요. 세수하는 게 또 뭐냐 물어봐요.
어떡해.
못 사서요. 이게 어디 살아갈 수가 있냐고.
어.
눈에만 풍년이지.
어, 어.
사고 파는 뭐.
아니, 어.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틀어가지고 <laughs> 손을 받아서 세수를 했어요.
어. 어. 어.
그다음에 <laughs> 그 다음날에 갔어.
그게 맞는 거란 말이야.
또 세수서래 살아.
어.
서래 어디 있냐고, 서래 어디 있냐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어르신이 있더라고요.
야. 어, 어.
그래서 어르신 보고, 그래서 어르신은 좀 어렵지 않더라고요.
어.
젊은 아가씨들한테는 조금 이 주눅이 들더라고.
어, 뭐 말하기. 그지?
말하기가 그렇고, 북한에서 금방 왔으니까 말도 좀 또 그렇고 말떼기도 그렇고 말 시키기도 그렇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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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어르신 보고 자, 한 바퀴 처음엔 따라갔어요.
응,
한 바퀴 진짜로 한 바퀴 따라다녔어요.
응,
그러니까 조금 뒤돌아 보더라고요.
어,
어머니요. 아, 이거 어떻게 부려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어머니요 하니까 아, 예, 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세수 서래를 사야 되는데 저기서 서래라니까 모르는데 이제 있잖아요.
응,
아, 다 있잖아요. 이렇게 세수하는 거 어디 있냐고 물어보니까 아, 서래 어르신들은 아시더라고 하더니 아, 그거 세수 때 하더니 야, 또 친절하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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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
손목 잡고 또 데려다 딱 세수 서래를 지어주는 거예요.
어, 세상에.
그래서 중자하고 대자를 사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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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자는 빨래를 하느라고. 그래가지고 사다가 또 쓰고 뭐하고 했어요.
아휴, 어,
했는데 좀 있어가지고 세탁기를 사왔어요.
음,
세탁기를 사다가 놓고 나니까 빨래를 또 안 하게 되대요.
그렇지.
손빨래.
맞아.
세탁기를 한번 돌려보니까 그죠.
이거 누를 때 내가 너무 멋있는 사람 같지, 이거 누를 때.
아이, 보니까 딱 그 모습을 딱 북한 가서 해보고 싶더라고. 야, 나 이렇게 산다 하고 엄마나 그렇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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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그런데 그래서 세탁기를 돌렸어요. 그런데 그다음에 냉장기가 또 들어왔어요. 북한에서는 반찬을 했다가 못 먹고 이제 두 끼까지는 먹는데 세 끼째는 못 먹어요.
응.
다 휘어나가요.
그렇지, 여름에는.
다 버려야 돼요.
응,
그래서 밖에 짜야 부엌에가 주방에가 딱 밖에 뜬물 밖에주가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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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럼 거기다 뜬물을 또 모아서 또 동네 또 뜬물 받아주는 집이 있죠.
응, 어.
그렇게 해서 하는데
짐승 돼지 먹여야 되니까.
여기는 냉장고가 그저야 계속 돌아가잖아요.
응, 그래요.
아이고, 신기해서 계속 열어봤다 닫았다 열어봤다 닫았다.
어,
이 너무 전기가 신기한 거죠.
야,
동사무소 가니까 쌀도 주지, 뭐 금방 왔다고 뭐 환영을 다 하지, 뭐 그 뭐가 스팸을 주지, 뭐 야채 주지, 뭐 기름 주지, 뭐 다 주지, 라면 주지.
어, 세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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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야, 그 라면이 북한의 인기 짱인데,
한국 라면.
인기 짱인데 잘 사는 집만 먹어.
그래요? 어,
근데 몰래 먹어야 돼요.
어,
라면도 몰래 먹어야 돼. 근데 여기서는 그 라면을 그 주민센터 가니까 막 박스채로 1인당 한 박스씩 주세요.
누구나 먹어. 어,
그 라면을 북한에서는 잘 사는 집만 고급한 음식으로 먹는데 북한에서는 2월 16일, 4월 15일 선물만 받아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응, 응, 세상에.
머리가 부서지도록 땅에 떨어지도록 그냥 그곳 초상 앞 해가지고 가서 그거 먹으려면 걸백 번을 사탕에 다 부셔져 달아날 정도로 들고 인사하고 인사하고 먹는데, 아, 내가 내 집이 있다라는 게.
어, 그랬지. 어, 어, 어. <laughs> 초상 앞에. 음, 응, 응.
근데 선물을 타서도 1년에 두 번 타는 선물도 공짜는 아니에요.
북한에서.
그래서 계란 두 알 내야지.
응, 어머나.
그 선물 비용값 내야지. 날라오는 비용값 내야 돼요, 이제는.
이제는.
응. 기름값을 내야 돼요. 선물 타고도 인사하는데 우리한테 집을 이렇게 공짜로 주다니.
그래놓고 사랑의 선물이래. 음, 음. 임대 아파트지 공짜는 아니지만 어쨌든 받아보니까 어떻을 때 한국 집 좀 말해보.
세상에.
음, 음, 음,
한국집 이거 너무 좋죠. 나는 저 집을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좋기도 하고 눈물도 나고, 빈집에 들어가니까 왜 이렇게 또 서럽대요.
음, 음,
아들이 그냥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아, 얼굴이. 그래서 아들을 보고 싶어서 또 엉엉 운다.
음.
또 좀 이따 또 정신병자 같이 또 집을 징 둘러보면서 입이 또 이만해지고 세상에 세상에 아니 집을 준다는 게 말이 되나고 이거.
어,
이게 집을 준다는 게 말이 되나고. 야, 신기하지.
어,
뭐 불은 다 켜놓고 물 틀어보니까 샤워가 잘 나오지.
어, 어, 어,
샤워기가 다 돌아가지. 야, 세상에. 뭐 더 말할 거 없어.
어, 응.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감사합니다. 나 국정원에 와서 있잖아요. 우리 담당 국정원 선생님이 있잖아.
어,
국정원 선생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난 너무 계속 울었어. 울보야, 울보. 내 이름, 내 별명이 울보.
어, 너무 감사해서.
너무 감사해서. 근데 왜 이렇게 잘해서 돼요, 글쎄.
어,
그러니까 아버지가 생각나는 거야. 딱 아버지 나이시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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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말도 제대로 못하고 너무 이거 좀 너무 울었어. 근데 왜 그렇게 잘해줘요?
그리고 거기서 힘들게 살다 온 걸 그분들은 하도 많은 사람 상대하는 거 아는 거야.
그래서 있잖아. 아니 내가 나 살고 싶어서, 내가 내 잘 살고 싶어서 내 자유를 향하여 내가 도망쳐서 달려왔는데, 아니 굳이 나한테 이렇게 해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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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어, 그래.
내가 이 나라를 위해서, 이 한국 땅을 위해서 진짜 뭐 흙 한 삽을 팠나 뭐 풀 한 포기를 뽑았나 아무것도 한 거 없잖아.
음, 음, 그래요.
어머나.
너무 잘해.
아니 그 뭐 친정아버지가 딸 만나면 그거보다 더 잘해주겠냐고.
어, 어. 그럼 어떻게 잘해주던가요?
아이고 고생했겠다고 엄마, 저 고생했겠다고, 잘 왔다고.
그래요.
어머나, 그거야말로 친정집에 가실 때만 두더볼 수 있는 그 소리지.
음, 음,
명절 때 아니면 생일 때 친정에 가잖아.
음,
그러면 친정아버지 친정엄마가 맨발로 달려나오잖아. 아이고 우리 딸 왔어.
맞아. 음, 아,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고생했어. 애기 내려놓고 밥 먹이줄 정도로 입에다 였던 사탕도 꺼내주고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그랬는데 국정원에 오니까 그러더라.
음, 그래요.
우리가 국정원에서 이제 또 나올 때 잘 가라고, 가서 정착 잘하고 사기당하지 말라고 그렇게 세세하게 이야기해 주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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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 국정원에서 선생님들이 제일 탈북민 만나면 제일 첫 마디를 해주는 게 다단계 사기 빠지지 말라고.
그야말로 친정아버지야.
어, 맞아, 맞아.
친정아버지.
이 영상 편지 써 그 선생님 볼 수 있어.
어머나 펑 죽겠다. 아 이거 눈물이 나요.
아이고. 음,
너무 그때 감사했고 다시 만나면은 내가 맛있는 밥 사주고 싶어요.
어,
선생님이 또 저녁마다 자기 한 간식을 우리 운영이 주라고 또 주는 거예요.
어, 어, 세상에.
키 크고 잘생겼어. 나보고.
주로 인물에 약하군요.
<laughs> 응? <laughs> 아니 근데 국정원 선생님들은 한결같이 잘생기고 여자들은 너무 한결같이 아가씨 이뻐.
<laughs> 왜 다 잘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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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봐. 너무 티나.
너무 이뻐. 글쎄 내가 키 크고 잘생긴 남자가 <laughs> 얻고 싶은 거지? <laughs> 근데 너무 잘했어.
<laughs> 어, 슬쩍 이상형을 언급했어요.
너무나도 잘해주시니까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음,
진짜 북한에서는 찬밥동이잖아.
음,
내가 나라 일을 하면서 장사를 해서 먹고 살아.
음,
내가 벌어서 남편 먹여서 아이 먹여서 그 나라에서 내라는 돈을 쥐어서 보내는 것도 나도 나라 일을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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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야,
근데 착취 압박만 받아.
해주면 해줄수록 더 해달래.
돌, 어, 어, 어.
이게 너무나도 말할 게 너무 많아요.
그렇게 광주에 정착을 했어요, 우리 언니가.
너무 많아요. 그렇게 해서 그다음엔 그 이쁜 집을 잠시 잠깐 비우고 그 강진 마량 언니네 집으로 내려갔죠.
어, 음, 음, 가서 일을 하게 됐구나.
네, 맞아요. 가서 일을 하면서 또 일하는 데는 좀 보람이 있었어요.
응, 음, 음, 음,
하고 황해도에서는 바다를 못 봤잖아요. 바다를 바로 나가서 볼 수 있고, 야, 바다에 나가서 직접 잡아서 먹으니까 그 맛 또한 별맛이래요.
음. 어, 그치.
그 북한에서는 그냥 신선한 거 냉장을 먹어봤지.
음,
냉장 그냥 얼은 거, 냉동한 거.
그래. 어.
근데 바다에 나가서 그 신선한 거 금방 제 손으로 막 잡아서 그 라면에다가 미역에다가 그 전복에다가 그다음에 낙지에다가, 야, 그 라면 끝내주게 맛있어요.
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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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세상에, 나도 먹고 싶다.
둘 먹다 하나 죽이면 내가 다 먹지 하는 마음이죠.
어, <laughs> 어. 그 언니가 그렇게 열심히 또 일하는 거 보면서 언니도 참 속으로 뿌듯했겠다.
<laughs> 네, 맞아요. 많이 뿌듯하고 그다음에 그 시간에 언니네 집에 내려가서 또 다 좋은 것만은 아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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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그동안에 좀 갈등도 있었고 좀 그랬었는데, 그죠.
그치. 어, 어,
뭐니 뭐니 해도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그죠. 이런 천국의 한국의 나라에다가 그저 데려다 준 게 너무 감사하고, 저도 좀 많이 방황을 했는데 내가 한국 3년차 살아보면서 많이 이해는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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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언니도 이랬었겠구나.
음, 음, 음,
언니도 저랬었겠구나. 언니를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감사한 거는 이 천국의 한국의 나라를 맛볼 수 있게 해준 게 정말 감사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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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생을 완전 바꿔줬잖아요.
그래요. 그러면은, 그치.
그것만으로도 나는 부자예요.
맞아요. 정말 너무 또 언니가 착한 마음을 갖고 있는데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우리 은영 또 언니와의 그 갈등 때문에 특정 세상이라는 데까지 나가서 동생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여기는 뭐 내 옳다 네 옳다 없는 것 같고 분단의 아픔이고 너무 다른 체제에서 은영 언니도 한국에 온 지 꽤 오래되다 보니까 그 문화 갈등도 있었던 것 같고 또 내 마음 다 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둘이 서로 기대고 싶었는데 이제 무너졌다 이 표현이 와 닿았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은영 언니가 또 왜 그렇게 속이 타게 또 그렇게 생각을 했는지 한번 좀 더 들어보면은 좋겠어요.
맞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뭐 옳은 사람 틀린 사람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와준 게 감사하고 그런 속에서도 살아남은 게 고마우니까 지금 많이 얼굴이 밝아졌는데 잘 정착하고 이제 조금 더 심리적으로 마음도 안정되고 그러면 좋은 남자도 만나고 현모양처처럼 언니도 연애도 해보고.
그러니까 나도 아, 지금 정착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정착하는 과정이구나. 그게 이 피부로 느끼더라고요. 처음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가 그냥 바다에 빠진 기분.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대는 기분. 그렇게 힘들었어요.
참, 이제는 북한에서 그렇게 죽을 둥 살 둥 했던 걸 안 하니까 이제 몸도 피부도 이제 야, 나 좀 가만 놔둬, 나 방황하게 좀 놔둬 이러고 반응을 하는 거야. 그렇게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언니. 그래서 삶이 완성이 아니라 과정이라고 그러잖아요. 응? 너무 좌절하지도 말고 내 못하는 것 같다 생각하지도 말고 나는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요걸 내가 뭐 어떻게 해낼 수 있어. 이렇게 씩씩하게 생각하면서 우리 살아가자고. 응, 알지 언니? 빨리 고기 먹으러 가자. 배고파. 우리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그리고 우리 언니 얘기 들을 게 많아서 또 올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laughs>